네, lf소나타, 네, 무빙 턴시그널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자, 시동 한번 걸어보세요. 세레머니, 오. 이쪽 깜빡이. 오, 깜빡이가 진짜 막 끝장나네요. 깜빡이 끄고. 오, 이쪽. 와. 깜빡이 끄고. 네, 미등 한번 켜보세요. 데이라이트 밝기는 순정이랑 똑같습니다. 미등도 똑같고요. 네, 미등 켠 상태 좌측 깜빡이. 네, 깜빡이 끄고 우측. 네, 깜빡이 끄고 똑같습니다. 비상. 네, 깜빡이 끄시고요. 자, 이번에는 순정으로 다시 한번 바꿔볼게요. 네, 순정으로 바꿨는데요. 비상 깜빡이. 네, 순정이랑 똑같습니다. 네, 언제 무빙했냐는 듯이 똑같습니다. 네, 깜빡이 끄시고요. 네, 미등 끄시고요. 네, 여기서 비상 깜빡이. 네, 똑같습니다. 깜빡이 끄시고, 네, 다시 무빙으로 바꿔볼게요. 네, 다시 무빙으로 바꿨는데요. 비상 깜빡이. 네, lf소나타 데이라이트 무빙 턴시그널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깜빡이 끄시고, 네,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